어, 이거 뭐야? 너무 징그러. 안녕하세요. JN테크리뷰의 토토시입니다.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노트북 리뷰를 계속 해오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 델 노트북은 또 많이 없더라고요. 델 노트북 리뷰를 좀 안 했던 이유가 최근에 발열 설계가 조금 이상했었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내부 부품들이 제 성능을 못 낸다는 얘기겠죠. 비싼 돈 주고 제 성능 못 내는 노트북 사기가 조금 그랬달까? 그래도 너무 델 노트북 리뷰를 안 한 것 같아서 요거를 준비해봤습니다. 델 엑스피에스가 아니라 인스피론 십오 칠오일공입니다. 엑스피에스라는 크리에이터 명작 노트북을 만든 델에서 가성비 모델로 내놓은 크리에이터 노트북인데 이름부터 간지가 안 나죠. 델 엑스피에스 하면은 오 뭔가 힙해 간지나 이런 느낌인데, 인스피론 하면은 음, 크리에이터 노트북이라기보다는 사무용 노트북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가격 차이도 거의 두 배 가까이 많이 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엑스피에스급의 크리에이터 노트북을 사고 싶은데 지갑 사정이 좀 좋지 않은 디자이너들이 많이 사는 모델이에요. 근데 그게 좀 북미에서만 그런 것 같고 한국은 또 안 그러신 것 같더라고요. 차라리 얌전한 게이밍 노트북이나 더 저렴한 크리에이터 노트북을 구매하시는 편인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그런데 나는 얌전한 게이밍 노트북으로는 안 된다, 더 정중한 노트북을 쓰고 싶다 하시는 디자이너분께 엑스피에스의 대안으로 한번 좀 보여드려 볼게요. JN테크리뷰의 영상 리뷰는 꼭 알려드리고 싶은 중요한 내용만 담겨 있습니다. 더 많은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JN테크리뷰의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요 노트북을 보면요, 엑스피에스와 겉에서 보면 완전히 똑같은 디자인입니다. 십 미터 밖에서 봤을 때 말입니다. 근데요, 디자인이 좀 올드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동그란 로고로 유명했던 에이치피도 로고 디자인을 바꿨는데 니네는 왜 안 바꾸는 거야? 심지어 엠에스아이도 로고를 바꾸는데. 그리고 요런 동글동글, 요렇게 모서리 동글동글한 거 유행 지난 지 꽤 된 거 다들 아시죠? 샤프한 게 대세인데 아직도 이렇게 동글동글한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다니 정말 촌스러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엑스피에스 코스프레를 하고 싶으시다면 괜찮아요. 상판 재질이 튼튼한 알루미늄이라서 지나가는 사람이 보면은 어? 엑스피에스 같은데? 하고 생각하게 된다니까요. 엑스피에스급은 아니지만 겉에서 누를 때는 매우 튼튼하고 은색 알루미늄이라 손자국이 안 난다는 거, 토토처럼 게으른 디자이너들에게 매우 좋은 장점입니다. 무게도 알티엑스 그래픽카드가 들어가 있는 것 치고는 되게 가벼운 편이에요. 보통 알티엑스 그래픽카드가 들어가 있는 노트북은 이 점 삼 킬로그램가 넘는데 얘는 본체만 이 킬로그램이 안 되니까 되게 가벼운 편인 건 맞죠. 그리고 두께도 얇아서 가볍게 슬리브에 넣어서 책처럼 이렇게 팔에 끼고 다녀도 문제가 없다는 거. 그리고 전체적인 모양새도 저전력 노트북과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열어보면 안 그래요. 엑스피에스와 가격 차이가 나는 만큼 열화판다운 사용감을 자랑합니다. 베젤이 플라스틱이면 그렇다 쳐.
근데 키보드가 왜 이렇게 장난감 같죠? 키캡이 회색 플라스틱이라서 그런가? 나름 넘버 패드가 있는 배열이긴 한데 키캡의 배열이 되게 산만해요. 각인도 중간중간 이빨이 나간 것 같고 전원키도 촉감을 다르게 넣은 건 좋은데 좀 너무 이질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방향키도 일자형 압축 배열이라 보기도 불편하고 쓰기도 불편하고 이 키보드 덱 색상과 키캡 색상이 조화도 좀 안되고 전체적으로 올드한 느낌이 들어서 되게 애매합니다. 근데 그 와중에 키감은 또 안 나빠요. 근데 생각해보면 사실 델 입장에서는 가격이 싼 만큼 엑스피에스보다 나쁜 게 많아야 되는 건 맞거든요. 델의 급나누기용 단점이 좀 있습니다. 크리에이터를 위한 에스디카드 슬롯이 있지만 최대 속도가 이 점 오 메가바이트 per second밖에 안 돼요. 보통 구십 메가바이트 이상은 되어야 작업을 할 수 있는 수준인데 이건 좀 너무 느리지 않나? 물론 유에스비씨 젠더를 쓰면 되긴 하지만 아니 뻔히 눈에 보이는데 젠더를 써야 되면 화가 나잖아요? 영상이나 사진 작업을 하지 않는 디자이너라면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충전기 디자인 대체 이거 뭡니까? 원래 동글동글 귀여운 원통형 디자인 아니었어요? 귀엽진 않더라도 그냥 사각인 걸로 넣어줘도 됐었잖아. 뭐야 이게! 그래도 백삼십 와트인 거 치고는 되게 가벼운 편인 건 맞아요. 근데 이 사각형도 아닌 이상한 형태의 이 고무 스트랩은 뭐지? 아 너무 이건 수치스러워서 엑스피에스를 사게 만들려고 하는 수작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양심은 있다고 느낀 게 확장성이 되게 좋아요. 탈착 가능한 램 슬롯이 두 개, 에스에스디 슬롯도 두 개거든요. 본인이 어떤 디자인을 주로 하느냐에 따라서 필요한 스펙이 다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일반 그래픽 디자이너라면 램이 십육 기가바이트면 충분할진 몰라도 영상 디자이너나 쓰리디 그래픽 디자이너라면 삼십이 기가바이트도 부족할 수 있거든요. 용량도 마찬가지죠. 디스플레이도 좋은 편입니다. 엔티에스씨 칠십이 퍼센트급의 최대 밝기가 약 삼백사십 니트고 저반사 코팅이기 때문에 사용하기에 문제가 없습니다. 십오 인치고 풀에이치디라 작업용으로는 나쁘진 않지만 개인적으로 십육 대 구 비율인 게 좀 아쉽습니다. 아직까지 십육 대 구 비율이 메인스트림인 건 맞지만 막상 십육 대 십 비율인 노트북을 써보면 확실히 생산성이 달라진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조금 더 비싼 인스피론 십육 칠육일공이 있는데 얘는 삼 케이 해상도의 십육 대 십 비율이니까 아무래도 십육 대 십 비율로 쓰셔야겠다 하시는 디자이너분들은 그 제품으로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사용성은 크리에이터급으로 좋긴 해요. 피디 충전을 연결할 때 성능이 떨어지는 노트북들이 참 많죠. 디자이너분들 급하게 외부에서 잠깐 일러스트 켜야 되는데 키는 데만 백만 년 걸려서 난감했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 많죠? 얘는 피디 충전을 연결해도 성능 저하가 없다는 거. 그리고 스피커도 좋은 편입니다. 베이스가 강조되는 그런 뿜뿜한 스타일은 아니지만 소리가 되게 선명하게 들려서 작업 중에 음악을 틀어놓기 좋다는 거.
그리고 에이에스! 요거는 노트북을 구매할 때 확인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보통 요런 델 노트북을 구매하시면 일 년 프리미엄 서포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은 삼성, 엘지 뺨치는 최상의 에이에스를 받을 수가 있다! 저도 사서 막 노트북을 확인해봤더니 고주파음이 들리고 키캡 하나가 찌그러져 있는 그런 큐씨 문제가 발견이 되었어서 바로 리포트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메인보드도 교체를 해주고 키캡도 바로 교체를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 델이 발열 설계가 나빴던 이유가 뭐였을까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거는 저의 뇌피셜입니다. 델이 아무래도 크리에이터 노트북이라서 디자이너들 눈에 예뻐 보여야 됐기 때문에 통풍 그릴을 넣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게이밍 노트북을 보면 통풍 그릴이 막 무시무시하게 달려있잖아요. 사실 디자이너 눈에는 그런 게 예뻐 보이진 않는단 말이죠. 그런 것들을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런 통풍 그릴을 요 힌지 부분에 숨겨놓는 게 일반적이었었어요. 근데 이번 모델은 측면에 통풍 그릴을 넣어줬다. 근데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보세요. 동그란 구멍을 양쪽에 이렇게 뽕뽕뽕 냈습니다. 너무 징그럽지 않아요? 어, 저는 이거 너무 징그러워가지고 환공포증이 올 것 같아. 모양은 좀 그렇긴 하지만 통풍 발열 설계가 좋아져서 성능도 예전과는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사십오 와트짜리 씨피유 코어 온도가 구십구 도까지 올라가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구십 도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 제품 씨피유는 인텔 타이거레이크 아이 세븐 일일팔공공 에이치가 들어가 있고 램은 십육 기가바이트, 그래픽카드는 엔비디아 알티엑스 삼공오공 티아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씨피유는 기본으로 사십오 와트 전력이 유지되다가 터보 부스트를 켜면 육십 와트까지도 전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씨피유는 제 성능을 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싱글 코어 점수는 라이젠보다 살짝 높은 수준이라는 거. 다만 이 제품 씨피유보다는 지피유에 전력을 많이 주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서 같은 씨피유를 쓰는 싱크패드 엑스원 익스트림보다는 멀티코어 점수가 좀 낮은 편입니다. 그래도 매우 좋은 수준인 건 맞아요. 지피유의 전력을 더 많이 주는 구조라서 예전과 다르게 게임도 되게 잘 돌아가는 편이에요. 거의 동급 스펙의 게이밍 노트북과 비슷한 프레임을 내줍니다. 솔직히 예전에 델은 우리 크리에이터 노트북은 작업용으로만 써라 이런 느낌이었는데, 아 이제야 작업도 하면서 노트북으로 게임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걸 깨달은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제품은 피디 충전기를 연결했을 때랑 기본 충전기를 연결했을 때랑 성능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오버워치를 플레이했을 때 둘 다 평균 구십삼에서 구십사 프레임 정도 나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경쟁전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디아블로 투를 플레이했을 때 소서리스로 필드 사냥 시에 평균 오십칠 프레임으로 옵션 타협 없이도 플레이하기 나쁘지 않은 수준입니다. 요렇게 게이밍 노트북급으로 성능을 잘 뽑아주면서도 소음과 발열은 크리에이터급으로 내줍니다. 소음이 제일 적을 때는 약 사십일 데시벨, 제일 클 때는 약 오십 데시벨이니까 고성능 노트북인 것 치고는 소음이 적은 편이에요. 최대로 구동될 때의 표면 온도도 대체로 삼십칠에서 삼십팔 도라서 오래 사용해도 크게 문제될 것 같지 않습니다. 경험상 삼십육 점 오 도 사람 체온을 크게 상회하지 않는 표면 온도라면 오래 사용해도 불편하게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아, 우리 델이 이러지 않았는데? 매우 놀라운 결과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번에도 델 노트북 대차게 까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 노트북을 샀는데 어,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왔어요. 진짜 정신을 잘 차린 건가? 하지만 아무리 성능이 좋아져서 나왔다 그래도 굳이 엑스피에스를 대체해서 비슷하게 생긴 열화판을 구매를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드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요즘은 다른 제조사에서도 괜찮은 크리에이터 노트북을 많이 만들고 있거든요. 근데 얘는 겉에서 보면은 저전력 사무용 노트북 같은 얌전한 룩에 에스에스디랑 램도 교체할 수가 있고 무게도 성능에 비해서 가벼운 편이라 내가 대외적으로 좀 정중한 이미지를 가진 디자이너다, 근데 좀 저렴한 작업용 노트북이 필요하다 한다면 꽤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요 스펙에 세일할 때 백삼십만 원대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요즘 보니까 백육십만 원까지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레노버나 에이수스에서 저렴한 크리에이터 노트북이 많이 나와서 비싸다고 느껴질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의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레노버 싱크북 십육 피나 에이수스 비보북 프로일 텐데 얘네들은 램이랑 에스에스디 교체가 안 돼서 되게 불편해요. 그리고 이 뒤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usability를 중요시하는 디자이너라면 뭘 선택하시는 게 좋을지 느껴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얘부터는 스벅 입장 쌉 가능이죠. 그리고 얘는 성능이 비슷한 게이밍 노트북하고 비교하시면 안 돼요. 걔네들은 못생기고 크고 발열이 심하니까 일 대일 비교를 하시면 안 됩니다. 델은 정가하고 세일 가격하고 차이가 많이 나니까 급하지만 않으시다면 세일 기간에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아! 그리고 요 노트북을 사고자 하는 디자이너가 계시다면 가능하면 화면비는 십육 대 십으로 사라. 같은 인치라면 작업용으로는 십육 대 십이요. 토토 한번 믿어봐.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다음에 봐요. 근데 또 자꾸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또 그러네.